아이의 읽기 진단은 어떻게 하나요? 읽기 진단 이렇게 하세요. 초기 문해력 지도 자료 팔 쪽입니다. 교사는 전문기관이나 전문 프로그램이 아닌 교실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자료들을 활용하여 진단하실 수 있는데요. 낱말 카드, 손바닥 그림책 또는 그림책, 교과서, 지문 등 모든 읽기 자료를 읽기 자-, 지도 자료뿐만 아니라 읽기 상태를 진단하는 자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자료들을 활용한 읽기 과정을 읽기 진단 활동지에 기록하면 아이의 읽기 상태를 진단하고 읽기 지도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교사가 제시한 읽기 자료를 읽고 있는 아이들의 읽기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기 자료를 전혀 읽지 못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의 문해 환경을 살펴보고 다양한 낱말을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익숙한 글자, 즉 본인 이름이나 친숙한 사물, 예를 들면 개미, 초코파이 등만 어느 정도 읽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통문자 또는 부분적 음절 읽기 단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읽는 속도가 느리고 한 글자씩 음절 단위로 맞게 읽기도 하고 틀리게 읽기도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자모 합성하여 읽기 시작하는 음절 글자 초기 단계일 가능성이 높겠지요. 읽는 속도가 빠르고 자주 틀리게 읽는 아이도 음절 글자 단계일 가능성이 높고요. 읽는 속도가 느리지만 한 글자씩 정확하게 읽는 아이는 음절 읽기 완성 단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확하게 읽고 적당한 빠르기로 읽고 어절 단위로 읽는 아이, 이 아이는 어절 단위 읽기 단계의 전형적인 모습이겠네요. 정확하게 읽고 적당한 빠르기로 읽고 표현에 맞게 읽는 아이, 이 아이는 글자를 읽는 것이 아닌 글을 읽는 것으로 의미 단위 띄어 읽기가 가능한 단계입니다. 그런데 어절 단위나 의미 단위로 띄어 읽는 아이가 낯선 낱말 또는 무의미 낱말을 만나면 음절 단위로 한 글자씩 읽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한 아이가 여러 단계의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기도 합니다. 교사는 내가 만난 아이의 읽기 상태를 주의 깊게 살펴 아이에게 우선 필요한 지도 방법을 찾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팔 쪽 읽기 진단 기록표에 우리 반 아이들의 읽기 상태를 기록해두면 수업 활동이나 읽기 지도하실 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월별 또는 학기별 아이의 성장 정도를 점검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낱말 카드를 활용하여 진단하는 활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낱말 카드는 읽기 곤란 정도가 큰 아이의 출발점을 찾기 위해 활용합니다. 일 학년이나 그 이상 학년의 아이일지라도 읽기 실패 경험이 많아서 읽기에 두려움이 있는 아이, 초등학생이지만 아직까지 낱말을 그림처럼 통문자로 인식하고 있는지 파악이 필요한 아이, 낱말을 음절 단위로 분리할 수 있는지 파악이 필요한 아이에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또 읽기 곤란 정도가 커서 교과서 지문, 문장 등을 읽는 것이 적절하지 않는 경우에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구쪽에 제시된 낱말 카드 자료는 그림 글자가 보이는데요. 낱말을 읽지 못하는 아이에게 읽기 단서 역할을 해주고 읽기 성공 경험을 줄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낱말 카드를 활용하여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이 진단은 아이가 낱말은 읽을 수 있는지, 읽을 수 있는 경우 음절 단위로 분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글자의 순서를 바꾸어도 읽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쭉 연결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이 낱말 카드를 읽어볼까요?
음, 마, 이, 크?
네, 잘 읽어주었어요. 마, 이, 크. 자, 이 낱말 카드는 몇 개의 글자가 모여 있을까요?
음, 세 개요.
세 개. 아, 그렇구나. 다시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맞네요. 세 개가 맞네요. 이번엔 선생님이 이 낱말 카드를 잘라볼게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이, 크, 마,
맞아요. 이, 크, 마.
크, 마.
와, 바꾸어 잘랐는데도 잘 읽어주었어요. 영상에서는 활동 일 낱말 읽기, 활동 이 낱말을 이루고 있는 글자의 수세기, 활동 삼 글자 순서 바꾸어 읽기로 자연스럽게 넘어갔는데요.
아이가 활동 일 낱말 읽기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분명 있겠지요. 이럴 때는 아이가 읽을 수 있는 낱말을 먼저 찾아보고요. 그리고 읽을 수 있을 경우에 활동 이, 활동 삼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이가 읽을 수 있는 낱말을 찾지 못하면 그때 그림 글자 카드를 제공해서 먼저 읽기 성공 경험을 제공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동 일을 수행하지 못한 아이의 읽기 상태를 한번, 어, 살펴볼까요? 통낱말 단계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더 이전의 상태로 아이의 낱말 창고가 매우 빈곤하다는 표현을 써보았습니다. 이 아이에게 읽기 지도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이 아이에게는 익숙한 낱말을 많이 만들어주고 확장해주는 것이 우선 필요합니다. 이때 다양한 낱말 카드 놀이를 하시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이 그림 낱말 카드와 이 낱말 카드를 섞을 거예요.
여러 가지 낱말 카드 놀이 중에서 영상으로 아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놀이를 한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섞어서 자, 뽑아서 같은 카드가 나오면 읽고 가져갈 수 있고 어, 다른 카드가 나오거나 읽지 못하면 못 가져가는 거예요. 자, 선생님하고 가위바위보 해서 한번 해볼까? 순서 한번 섞어보세요. 성의 한번 섞어보세요. 오케이. 가위바위보! 왠지 느낌이 <laughs> 뭘 뽑았어요, 선생님이?
음, 바, 나, 나.
응? 응? 나. 어, 그런데
활동 이, 낱말을 이루고 있는 글자의 수세기. 활동 삼, 글자 순서 바꾸어 읽기가 가능할 경우입니다. 이럴 때 읽기 상태는 어떨까요? 네, 낱말을 음절 단위로 분리하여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음소 수준 음운인식 훈련과 자모음, 음가를 배우고 합성하여 읽는 수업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소 수준 음운인식 훈련은 십구 쪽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활동 이, 삼을 수행을 잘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수행하지 못하는 아이가 또 분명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읽기 상태는 통낱말 읽기 단계, 즉 낱말을 그림으로 인식하는 단계에 머물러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아이의 읽기 지도는 어떻게 계획하시면 좋을까요? 네, 이 아이는 통낱말, 그림처럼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음절 수준으로 그림 글자를 나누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즉, 음절 수준 음운인식 훈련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십팔 쪽에 다양한 방법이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음절 수준은 소리를 듣고 인식하는 연습이고 아이가 낱말 카드를 직접 보면서 연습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음절 박수 활동을 할 수 있겠습니다. 소리만 들려드리겠습니다. 낱말 카드, 연습, 훈련, 수행하지, 아이스크림. 네, 이렇게 한 음절씩 먼저 연습을 하고 리듬을 타도 좋겠습니다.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사에게는 진단이지만 아이에게는 글자 놀이로 인식할 수 있도록 진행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읽기 곤란이 심한 아이는 여러 가지 단서를 제공해 주시고 읽기 성공 경험을 갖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교사와 함께 하는 활동과 인정 속에서 아이는 다음 수업을 기대하고요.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보통 아이들은 이런 활동 속에서 아, 재밌다. 선생님 또 해요. 이런 말들을 하곤 합니다. 이번에는 손바닥 그림책을 활용하여 진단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문해력 지도자료 십일 쪽입니다. 손바닥 그림책을 활용한 진단은 어, 글자 소리 대응 규칙을 이해하고 음절 단위로 읽기 시작하는 학생, 그리고 음절 단위 읽기가 완성되어 유창한 읽기 연습이 필요한 학생, 또는 줄글이 많은 그림책이나 교과서 지문 읽기를 부담스러워하는 학생을 대상으로 하면 좋습니다. 손바닥 그림책을 읽을 때 아이가 보이는 읽기 오류를 찾고 읽기 상태를 진단하여 가장 필요한 지도 요소를 선생님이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활동 순서는요. 그림책의 문장만 따로 기록한 읽기 자료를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통문자 단계의 아이에게 활용을 하신다면 그림책을 그대로 제공하고 그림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면 되겠지만 이 단계의 음절 단위로 읽을 수 있는 아이는 읽기 자료만 따로 제시해 주어도 좋겠습니다. 학생이 소리내어 읽습니다. 교사는 이때 학생의 동의를 얻어서 학생이 읽고 있는 내용을 녹음하도록 합니다. 학생의 읽기를 잘 듣고 관찰된 읽기 오류나 반응들은 모두 기록하는 게 좋습니다. 기록한 내용을 분석하면 학생의 읽기 상태를 진단할 수 있고 지도 계획을 세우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읽기 진단 활동지입니다. 손바닥 그림책의 문장만 따로 기록한 읽기 자료를 준비한 것입니다. 읽은 어절 단위로 체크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이가 읽기 오류를 보이는 경우에는 아이의 반응을 그대로 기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학생이 글을 읽을 때 주로 보이는 읽기 오류 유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대체, 생략, 삽입, 순서 바꿈, 반전이라고도 하는데요. 먼저 대체 오류 유형을 살펴보면 다른 글자로 대체해서 읽은 글자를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디 갔지를 어디 있지로 읽는 경우입니다. 생략은 글자를 빠뜨리고 읽는 경우입니다. 무궁화꽃을 무궁화로 읽습니다. 삽입은 없는 글자를 추가하여 읽는 경우입니다. 거북을 거북이라고 읽습니다. 반전은 앞뒤 글자의 순서를 바꾸어 읽는 경우인데요. 선생님을 생선님으로 읽습니다. 아이들은 주로 이 중에서 대체 오류를 가장 많이 보입니다.